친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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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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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들.
키로 오버, 키로 오버.
안 감겨요, 안 감겨요.
같은 속도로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까꿍이TV의 까꿍이에요. 꽁하. 오늘은 까꿍이가 무슨 낚시를 하러 왔느냐? 무늬오징어, 울릉도 무늬오징어 탐사를 하러 나왔어요. 여기 탐사 나온 낚시 포인트는 울릉도 서면의 작은 마을입니다. 저의 장비는 두둥탁 두둥탁 여기 있어요. <laughs> 3.0 에기에 핑크 구슬 달아가지고 오늘 가보겠습니다. 울릉도 왔죠? 울릉도 왔죠? 안돼, 내 서치. 내 12,000원. 내 12,000원. 내놔. 돈 없어. 돈 없어. 돈 없다고. 내 12,000원! 내놔. 할 수 있어. 살릴 수 있어. 살릴 수 있어. 천천히. 몰이 많아갖고 얘를 사부작 사부작 천천히 당기면은 싹 뜯긴다 카니까네.
머리만 그냥 뒤로 다 온나.
<laughs> 마음이 아파서 뒤로 팍 못 가겠어요. <laughs> 안 돼! 내 12,000원. 네. 아, 님은 같죠? 아, 마음 아파. 아, 값비싸. 아, 님은 같죠? 멘탈 바사삭. 아, 가쁘다. 구독, 좋아요.
어, 여기 있다. 문이다. 요 문이 있네. 여기 있네. 존나 크다.
와, 여러분, 무늬, 무늬예요, 무늬. 이야, 크다, 크다, 크다.
뭐? 어떻게 하려나? 불 꺼볼까?
불, 불, 불,
들렸노?
내 제 앞쪽으로 왔다.
저쪽으로.
너 구멍치기 되게 좋아하네.
저, 아닌가? 몰이에요, 저거?
한번 쳐볼까? 왔조가.
치는데. 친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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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크다, 크다. 이거 못 치겠다.
계속 감아요. 계속 감아.
가볼까요?
텐션 주고 계속 감아요. 갸프 전문 영어 나왔잖아.
여러분.
아,
여러분,
키로 오버, 키로 오버. 아, 키로 오버다.
안 감겨요, 안 감겨요.
그냥 계속 같은 속도로 계속 감아요. 디렉 괜찮아요.
여러분, 야, 여러분, 까꿍이가 드디어 울릉도 무늬오징어 시즌 1호 힘을 도착했다. 야, 갑니다. 여러분, 옵니까? 옵니까? 안 옵니까? 어디서 오지? 이야,
키로 오버 이상
키로 오버 예상됩니까? 여러분, 과연 이게 몇 킬로일까요?
까꿍이 펜 가입 1호 펜이.
더 세울까요?
네, 갸프 드리겠습니다.
예. 야, 소름 끼치네요.
혹시 떨어도 원망 안 할 거죠?
<laughs> 떨어지면 올 것 같아요. 아, 예. 파이팅 하지 말고, 텐션만 주면서, 조심, 조심, 조심.
텐션만 주고.
떴습니까? 그 조명 계속 비춰주세요. 야, 여러분 보입니까? 야, 아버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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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아버지, 제발, 아버지, 아버지, 심장이 터질 것 같아요. 안 옵니까?
와, 크다.
와, 아, 저울 되는 거 있습니까? 이야, 야, 아, 손 아프다, 이제. 야, 아, 너무네요. 아, 힘들다. 힘들다. 정말 힘들다, 이거. 팔이 아프다. 야, 여러분. <laughs> 까꿍이 2020년 무늬오징어 1호. 과연 사이즈가 얼마나 될까? 야, 엄청나게 느낌 오네. 야, 여러분, 도와주십니까? 네, 무슨 책이요?
계속 가면, 계속 가면.
그 랜턴 좀 주세요. 야, 이 파이팅 언제까지 해야 됩니까, 여러분? 파이팅 언제까지 해야 됩니까? 야, 야, 아버지, 야, 아버지, 어머니 아버지, 와, 아, 아버지, 이 파이팅 몇 번째입니까? 야, 땀에. 잠겼어요. 저 계속 잠갔는데. 예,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요.
키가 걸릴 뿐이지 그냥 그렇게 가면 돼요.
아, 네. 와, 땀에. 팔 아픈데요, 이제. 그냥 몸통 찍어보세요. 오! 와. 와. 아, 팔 아프다, 이제. 아, 겁나 아프다.
뒤로 가요.
뒤로 갈까요? 몸통. 오, 갑니다. 야, 언제까지 해야 되는 게 이말 뒤로 왔는데. 아. 오, 오, 욕하지 마요! <laughs> 여러분, 까꿍이 구독자 1000명 여러분, 문어발을 공격해주세요! <laughs> 천만대군 공격하라! 와, 땀이. 야. 드래곤 더 가면 안 되죠? 손이 아프다.
<laughs> 오, 차갑니다. 차갑니다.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아, 힘듭니다. 할 수 있어요. 야, 먹물 겁나, 겁나 쌌네요.
너무 들었다. 너무 째졌다.
어떻게 해야 돼요?
그대로, 그대로.
기대기 다 째졌겠네.
이야! 여러분! 이야!
와.
우와! 와! 잠깐만, 잠깐만. 조명 좀 비춰주실 수 있어요?
까꿍씨 이거 최대화 아닙니까?
이야, 까꿍 인생 최대입니다. 이야, 이걸 어쩌면 좋노? 세상에나. 이걸 왜 하면 좋노? 이야.
구독, 좋아요.
3.5. 이야.
와.
와, 크다. 이야, 크다. 사이즈가 잘 안 나오네요. 이게 3.5 애기고요. 3.5 맞나? 3.0 아이가 또. <laughs> 3.5, 3.5 애기. 와, 이야, 키로 한번 재볼게요.
아,
와, 시즌 1호를. 이야!
1kg 700.
잠깐만요. 안 나옵니까? 잠깐만, 잠깐만. 잘 안 보여. 1.765. 이야. 오빠, 이거 사진 한 번만 찍어줘요. 와, 크다. 이야, 큽니다. 보입니까?
아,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 좀 도와주세요.
역시 애기는 불평세리. 너무 몽다리 열어야 되겠다.
여러분 된다.
물 안 들어가는데.
사람이는 그 진짜 일주일 정도는
<laughs> 안녕.